할렐루야. 네, 영상이 어떠세요? 저는 그냥 설교를 <laughs> 설교에 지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데 저게 너무 감동이 돼서 눈물을 닦고 <laughs> 올라왔거든요. 아, 하나님의 사랑 정말 우리가 이제 받았으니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가정단 주일이죠. 네, 가정단 주일이 일 년에 몇 번 있을까요? 딱 한 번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가정단원 분들이 사회도 보시고 기도도 오늘 너무 잘해주셨어요. 간증도 잘해주시고 이렇게, 어, 제가 또 오늘 또 이렇게, 이렇게 성결 예배에 설교를 하는 그런 날인데요. 어, 우리가, 어, 또 한 해 동안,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가정단이 한 활동들이 정말 많죠. 우리가 연말에 아, 백오 주년 때 사관님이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 보, 보여주셨잖아요. 그죠? 자, 영상을 따로 또 만들까 하다가 그때 다들 보셨기 때문에 그때 저희가 일 년을 돌아보면서 많이 이렇게, 어, 새삼스럽게 또 기억이 났었죠. 네, 이렇게 또 우리 올해도 이천십오 년 한 해도 우리 가정단이 작년보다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기쁨으로 그런 봉사와 나눔과 섬김과 또 예배와 또 교육이 일어나는, 특별히 이천십오 년 새롭게 생긴 교육의, 어, 내용은 수요 예배 마치고 성경 공부하는 게 새로 생겼잖아요. 그죠? 지금 오, 유월은 농번기라 쉬고 있는데 칠, 칠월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남녀노소 누구나 환영하니까 누구나 오셔도 되니까요. 한번 시간 내셔서 꼭 한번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주일인데요. 한국 구세군 가정단은 천구백삼십 년에 창단되었습니다. 올해로 몇 년 됐을까요? 가정단이 창단된 지가 팔십오 년째, 팔십오 년이나 되었어요. 아, 지난 팔십오 년 동안, 아, 우리 가정단은 아주 많은 일들을 했어요. 어느 교회나 사실 구세군뿐만 아니라 많은 교단에서 참 여성들이 하는 일은 좀 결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죠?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죠? 마리아들, 그죠? 많은 일들을 했어요. 여자가 아니고는 이 살림살이나 이런 섬김이 돌아가지 않아요. 솔직히, 그죠? 여자들은 굉장히 섬세하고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까지 이렇게 아주 세심하게 살필 줄 알고, 그죠? 뒤에서 보이지 않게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는 그런 희생 정신을 하나님은 이렇게 본능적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여성들이 섬김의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구세군은 백삼십육 년 전 천팔백칠십팔 년에 창설되었고요. 그러나 그 후에 사십 년 후에 천구백십팔 년에 가서야 삼십 세 이상의 여성에게 참정권이 부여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는, 어, 윌리엄 부스가 여사관, 여사관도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처음부터 한 게 아니라 삼십 년 뒤에 여사관들의 활동들이 이제 아주, 어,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었는데, 어, 윌리엄 부스가, 어, 누구랑 결혼했죠? 응? 캐서린 부스를, 그죠? 캐서린 부스랑 결혼했어요. 캐서린 부스 얼굴 보신 적 있으세요? 저처럼 아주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아주 제가 사진을 볼 때마다 사관학교에 제가 그 얘기 말씀드렸을 거예요. 캐서린 부스의 동상이 있거든요. 흉상이 있어요. 그걸 제가 청소할 때마다 그 구역에는 맨날 닦을 때마다 하나님, 저도 캐서린 부스처럼 되게 해주세요. 캐서린 부스처럼 지혜롭고 잘 가르치고 자녀를 잘 양육하고 또 남편을 잘 내조하고 그래서 구세군의 여사관다운 그런 사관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면서 그렇게 청소했거든요. 이 년 동안. 근데 제가 지금 영찬이를 키우면서 그런 모습인지 솔직히 조금 자신이 없어요. 육아에 이렇게 힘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처음 가졌던 그 캐서린 부스를 닮고자 하는 그 열정이 그 처음 사관학생 때만은 못한 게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 앞에 조금은 부드-, 부끄러운 모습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캐서린 부스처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캐서린 부스의 후예들이에요. 예, 윌리엄 부스의 부인 캐서린 부스, 캐서린 부스 책이 나왔거든요. 이천십삼 년에. 그 책을 읽어보면 캐서린 부스가 어떻게 가정의 그 자녀들을 신앙교육을 어떻게 시켰는지, 그리고 복음의 전도자로서 그 구령의 열정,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 열정이 어떠했는지, 또 그의 신학적인 사상까지 아주 잘, 어, 정리되어 있습니다. 어, 그 책을 보면 아주 그 당시에는 흔하지 않던 아주 훌륭한 여성 신학자였어요. 캐서린 부스는. 어, 그 딸들, 어, 케이트, 케이트와 에반젤린이라는 딸도 아주 여사, 사관으로 헌신해서 아주 놀라운 일들을 했는데, 어, 첫째 딸이 이름이 케이트였어요. 근데 부모들의 격려 속에 열 살 때 대중 앞에서 간증을 시켰대요. 그리고 열네 살 때 가로전도 아시죠? 가로전도 밖에 나가서 전도 좀 주고 이거 북도 두들기면서 가로전도 많이 했잖아요. 가로전도 할 때 열네 살 때 설교를 시켰대요. 그 딸에게. 그 정도로 나이가 어려도 그 신앙 교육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꾸 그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대중 앞에 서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 훈련을 자꾸 자꾸 시켜서 결국 나중에 아주 훌륭한 사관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도 캐서린 부스의 후예로서 가정, 우리 가정단원분들에게 뜨거운 열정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올해 우리 여성, 이제 여성 사업부가 아니고요. 여성 사역부로 바뀌어, 사역부로 바뀌었어요. 우리 올해 여성 사역 주제가 뭐죠? 다섯 글자예요. 이제 여름 캠프 가면 또 이제 여성사업 서기관님도 여쭤보실 건데, 가서 뭐하라? 가서 전하라예요. 쉽죠? 가서 전하라가 올해 여성 사역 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열심과 또 건강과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예배라는 거예요. 어떤 제사? 산제사. 죽은 제사 하나님 안 받으세요. 마음 없는 예물도 안 받으시고, 마음은 집에 저기 고추밭에 아니면 저기 풀밭에 저기 복숭아밭에 가 있는 그 마음 있는 그 몸만 있는 예배 안 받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받으시냐면 우리의 중심의 예배를 받으시고 또 우리의 어, 삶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의 삶이 교회는 와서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삶, 삶이 예배와 완전 다르면 사람들도 손가락질 하죠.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죠? 그죠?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이 산 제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오늘은 아주 중요한 교육을 한 가지 하려고 그래요. 자, 우리 가정단은 네 가지 중요한 목표가 있어요. 뭘까요? 제일 첫 번째, 예배. 야, 우리 단, 단장님 역시 다르세요. 예배. 그리고 두 번째는 친교. 응, 친교도 되고, 이제 순서대로 하자면 교육. 예배, 교육, 그 다음에 친교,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봉사. 예배, 교육, 친교, 봉사. 쉽죠? 근데 이거 맨날 잊어버려요. 저도 그랬었어요. <laughs> 저도 가정단원일 때는 맨날 생각이 안 나요. 자, 예배는 먼저 예배부터 볼게요. 예배는 우리 가정단의 아주 우리 가정단 활동의 뼈대와 같아요. 제가 아무리 바쁘고 여러분 피곤해 보여도 가정단 원래 할 때 예배 드리든가요? 안 드리든가요? 드리죠?
피곤하고 집에 빨리 가고, 가서 눕고 싶어도 예배 드리죠. 하나님, 왜냐? 우리 가정단을 이끌어가는 그 뼈대가 바로 예배이기 때문이에요. 예배가 없이는 우리 뼈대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죠? 기초가 흔들리는 겁니다. 예배는 우리의 영적인 삶의 아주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 행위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첫사람이 누구였나요? 아담이었어요. 아담은 곧 누구인가요? 아담은 그냥 아담이고 저희는 그냥 저고 그래요? 아담이 곧 우리예요, 우리. 아담이 아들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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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서 누가 태어났어요? 저와 여러분이 태어났죠? 그러면 곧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입장에선 아담이 곧 누굴까요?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곧 아담인 거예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는 다 우리가 똑같은 아담이야. 첫사람 아담으로 보이는 거죠. 자, 근데 아담이란 이름의 뜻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아주 멋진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담이란 이름의 뜻은 흙, 먼지, 미물, 아무것도 아님, 이런 뜻이 있대요. 속상하신가요? 첫사람은 그랬었어요. 하나님이 흙을 빚어서 생기를 부어서 만든 아담의 이름의 의미가 그런 의미가 있었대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의인으로 되었어요. 그죠? 자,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삶은 살았지만 죽은 자의 삶이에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미물과 같은 먼지와 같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제는 생명으로, 음, 부활의 생명을 어, 우리가 선물로 받게 되었죠. 자, 이제 곧 과거와 또 현재와 앞으로 미래로부터 우리는 그 모든 죄악들로부터 구원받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선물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어, 그런 어, 존재라는 것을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나를 죽이는 데서부터 시작해요. 그냥 와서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뭔가를 신앙생활 좀 경륜이 쌓이다 보면 나를 죽여야 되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죠? 내 속에서 내 자아가 얼마나 강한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어야 되고 앞으로 이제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실 거예요. 그죠?
아, 저와 여러분이 어, 날마다 죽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가정단에서는 무엇을 중요시 여긴다고요? 두 번째 목표? 교육이에요. 교육이에요. 아, 맨날 뭘 자꾸 여사관님 앞에서 뭘 자꾸 가르치려고 하고 뭐 자꾸 만들려고 그러고 그런다고 저기 귀찮아하시면 안 돼. 왜냐? 가정단의 사 대 목표 중에 교육이 들어가 있거든. 저는 우리 사 대 목표대로 열심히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조직에는 반드시 복음의 선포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교육, 즉 제자를 세우고 가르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해요. 그죠? 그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교제와 봉사와 섬김이 더 이어져야 되겠죠. 자, 초대교회. 아주 처음 생긴, 예수님 돌아가시고 초대교회 처음 생겼잖아요. 그 초대교회의 모습이 그랬어요. 우리 구세군의 가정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이 중시돼야 돼요. 그렇다면 과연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가르쳐야 된다는 말씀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연간 육만 권의 책이 나온다고 해요. 육만 권의 책. 다 읽어보셨어요? 한 달에 책 한 권 읽어보시는 분? 한 권이라도 읽어보시는 분? 힘드시죠? 눈도 침침하시고 이제 책만 보면 어지럽고 그죠? 농사일도 바쁘시고 그래요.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책을 좀 가까이 하시면 좋겠어요. 우리 성경책도 책이에요. 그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더 깊이 만나주십니다. 자, 구세군의 가정단, 이 지식이 넘치는 이 홍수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 속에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큰 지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은 참으로 많은 지식들이 널려 있어요. 뭐 궁금하잖아요. 음식 만드는 거 제가 잘 못하는데 궁금하면 인터넷 찾으면 다 나오더라고요. 레시피라 그러죠. 요리의 순서 이렇게 써져 있고 사진도 올려놓고 그걸 레시피라 그래요. 레시피가 쫙 하고 날려 있어서 뭐 하면 착착착 나와요. 근데 그 맛은 보장을 못해. <laughs> 그 레시피대로 하는데도 왜 그 맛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식이 아주 넘쳐나는 이 시대에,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 지식이 많지만 이 지식을 우리가 선하게 사용하지 못하면 어떤 지식이 되죠? 남을 해치는 지식이 될 수 있어요. 남을 무시하는 지식이 될 수 있고요. 또 나라는 인간의 본능만 충족시키는 그런 이기적인 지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범죄에 쓰이게 되는 지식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은행 털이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방법. 또 요즘 인터넷에는 어떤 지식까지 돌고 있냐면 너무 이제 섬찟하긴 하지만 어떻게 내가 자살을 하면은 잘 죽을 건가 이런 지식까지 돌고 있어. 굉장히 위험한 지식들까지 엄청나게 돌고 있어요. 인터넷에, 그죠? 또 책을 통해서도 이런 아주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지식의 홍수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가장 고상한 지식을 우리는 습득해야 됩니다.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그 시대에 아주 엘리트였어요. 지금으로 치면 서울대 나온 아주 유능하고 똑똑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알고부터, 예수님을 알고부터 바울이 어떻게 고백했냐면요. 나는 내가 세상에서 배웠던 학문과 내 모든 지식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며 최고의 고상한 것임을 깨달아서 세상에서 알고 있었던 그 모든 지식을 분토, 분토가 뭔지 아신가요? 분토와 같이 생각한대요. 분토가 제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똥을 이렇게 혼합해서 거름으로 쓰는 흙이나 썩은 흙을 분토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을 알고부터는 세상에 그 많은, 그 많은 지식을 그런 분토와 같이 여겼대요. 놀랍죠? 엄청난 기술들. 지금으로 치면 뭐라고 할까요? 무슨 연구소나 의사나 박사쯤 되는 분인데 그 모든 지식들이 하나님을 알고부터는 그 모든 것들이 한마디로 쓰레기 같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식에 비하면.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이 세상의 지식을 무시했던 것은 결코 아니에요. 이 세상의 지식도 물론 우리에게 필요해요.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하죠. 하지만 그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믿는 데서 오는 그 지혜를 그것들보다 더 높이고 있습니다. 최고의 학문을 지닌 엘리트 바울이었지만 그것은 이제는 그 지식을 자, 자랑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그 지식이 하나도 자랑거리가 아니었다는 거죠. 자, 여기에도 산제사의 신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나는 죽고, 내 지식은 죽고, 나의 잘난 것은 죽고, 하나님을 높이는, 나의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리는 그러한 겸손함이 저와 여러분을 어, 사로잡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우리 가정단에서 최고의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의 호흡이 느껴지시는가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건 매일매일 순간순간 내가 숨쉰 것 같이 하나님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뭐죠? 이 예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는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알, 우리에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알기에 힘쓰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 가정단은 좀 어려운 말로 코이노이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헬라어인데요. 코이노이아, 즉 교제하는 가정단이에요. 우리 가정단은 교제하고 친교해야 해요. 맨날 예배하고 교육만 하는 게 가정단이 아니고요. 교제해야 해요. 교제. 자, 코이노이아라는 헬라어의 뜻은 공유하다, 서로 나누다, 동반자가 되다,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정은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죠. 자, 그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면서 같이 슬퍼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기뻐하는 그러한 서로 어, 나눔이 있는, 서로 격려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말합니다. 초대교회가 그랬어요. 우리 역시도 그 초대교회 모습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애틀로 가는 이 도로변에, 미국 갔다 오신 분 혹시 계신가요? 미국에 가, 갔다 오시면 꼭 이 공원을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레드우드 스테이트 파크라는 유명한 도립공원이 있대요. 그 공원에는 엄청나게 큰 나무들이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에 그냥 뭐 메타세콰이어나 뭐 그런 나무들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어느 정도로 크냐면 그 나무 밑둥을 이렇게 뚫어가지고요, 이 차선 도로에, 도로가 났대요. 나무를 이, 이게 이 나무통 이만한가 봐요. 그죠? 그러니까 그 가운데로 이 차선 도로를 뚫었다는 거죠. 그래서 차가 지나갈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나무 하나를 장정 스무 명이 강강수월래 할 때처럼 손잡으면 동그랗게 되죠. 나무 주위에 스무 명이 손잡고 강강수월래를 할 정도로 아주 아주 큰 그런 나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이 나무의 문제는 뭐냐면 뿌리가 깊지가 않대요. 뿌리가 깊지가 않대요. 어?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나무들이 줄지어서 잘 연결되어 있을까? 아주 잘 연결되어 있대요. 그건 왜 그러냐면 그 밑에 뿌리가 깊지는 않지만 뿌리가 이제 옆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서로 서로 옆에 있는 나무들의 뿌리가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얽히고 설키는 거지.
서로서로 붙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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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들어서 바람이 와도 태풍이 와도 비가 와도 넘어지지 않는 그런 나무로 버티고 있대요. 근데 간혹 쓰러진 나무도 있대요. 어떤 나무가 쓰러졌을까요? 자기 잘났다고 <laughs> 옆에 나무랑 손 안 잡은, <laughs> 그죠? 옆에 나무랑 손 안 잡은, 뿌리로 손 안 잡은 나무가 쓰러졌겠죠. 그죠? 뿌리가 썩었거나 그렇게. 자, 그렇처럼 우리는 우리 가정단원들 한 분 한 분 손을 잡아야 돼요. 그죠? 꼭꼭 잡아주셔야 돼요. 잘난 사람도 있고 좀 부족한 사람도 있어요. 살다 보면 사람들의 세, 세, 모임은 다 그래요. 좀 똑똑한 사람도 있고 이걸 잘하는 사람도 있고 이건 절대 못하는 사람도 있고 다 사람마다 모양은 달라요. 하지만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서로 잡아주래요. 넘어지지 않도록, 한 사람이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꼭꼭 잡아주래요. 그럴 때 우리는 아주 튼튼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도 있지만 서로에게 신앙적인 힘이 되어서 어, 그렇게 믿음을 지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나의 신앙이 지금 몇십 년들 다 되셨죠. 지금까지 내 믿음이 그냥 나의 혼자의 힘으로 여기까지 오셨나요? 아니죠. 때로는 좌절할 때도 있고 교회를 나가고 싶을 때도 있고 너무 몸이 힘들 때는 교회를 오는 것도 힘들 때가 있지만 어땠어요? 주위에서 같이 교회 가서 예배 드립시다. 아유, 부교님이 안 오시니까 이 교회가 텅 빈 것 같아요. 우리 부교님이 안 오시니까 너무 이상해요. 그죠? 안 오시면 전화도 하고 찾아가서 교회 같이 나옵시다. 이렇게 권면하면서 서로 응원하면서 그러면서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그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뿌리와 뿌리가 연결된 것처럼 우리가 손을 맞잡는 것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에요. 자, 주님은 어, 우리에게, 우리에게 온유하고 겸손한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을 어, 요구하고 계세요. 어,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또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랑만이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줍니다. 음, 자, 우리가 우리의, 우리 마음에 우리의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사랑을 선택할 때에 우리가 진정한 교제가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디아코니아라는 말씀 들어보셨어요? 좀 어렵죠? 디아코니아, 즉 봉사하는 가정단.
음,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죠. 세상에 오신 목적은 바로 섬김과 봉사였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오히려 섬기기 위해서 인자가 오셨다고 말씀에 나와 있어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었다는 것. 그게 바로 섬김이죠. 섬김은 곧 봉사와 연결이 됩니다. 섬김, 디아코니아라 하는 말은 봉사와 같은 의미의 말인데요. 특별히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들을 돌보래요. 아주 세련되고 돈 많고 많이 배운 그런 당연히 높임 받을 만한 그런 사람들을 섬기라고 하지 않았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보면 어떤 사람을 섬기라고 돼 있냐면요. 주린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이러한 자들을 돌보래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게가 누구죠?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께 한 것이, 어, 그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 예수님이 어디 있어? 예수님 눈에 보이지 않아? 아니에요. 우리 주위에 널려있는 주린 자, 목마른 자, 가난한 자, 나그네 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사실 가까이 가기 조금 꺼려지는 모습도 있고 좀 두려운 모습도 있는 분들이에요. 그죠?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하세요? 그러한 자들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고 하고 말씀하세요. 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제사, 예배, 서로 행함, 나눔은 모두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구세군에서는 사회봉사를 강조하고 있지요. 윌리엄 부스가 행하였던 약자를 도우면서 복음을 전하는 정신을 오늘날의 구세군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어, 자, 우리도, 우리도 이제, 음, 마을회관에서 사랑의 밥상 봉사를 하고 있어요. 그죠? 음, 비가 좀 와야 될 텐데 비가 언제 오려나. 지금 오월 달에 비가 <laughs> 오기를, 농번기가 조금 주춤해졌을 때 저희가 사랑의 밥상 봉사를 할 건데요. 어, 여러분 함께 잘, 어, 봉사해 주시기 바라고요. 하나님이 바로 그것을 기뻐하는 산 제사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드리는 영적 예배 신앙 속에서 신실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가정단 주일을 맞이하여서 네 가지 목표 알아봤습니다. 무엇이라고요? 예배, 교육, 친교, 봉사. 이 네 가지가 가정단의 아주 중요한 사 대 목표예요. 이건 잊어버리지 마세요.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 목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그냥 이 목표만 쫓아갈 수 없고요. 우리 속에 신앙이 있어야지 이것을 할 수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열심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균형 있게 이 목표를 잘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또 이천십오 년에 새로워지는, 더욱 새로워지는 가정단으로 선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